자, 오늘도 짬 시간을 내서 산행을 해봅니다. 자, 오늘은 아우, 형님네 형님네 산을 측량을 하신다 해가지고 잠깐 왔습니다. 왔는데 아, 도시락 가지고 먹고 잠시 짬을 내서 산행을 좀 해보려고 산에 올라왔습니다. 자, 여기 여기는 횡계에 있는 산인데요. 어, 아주 분위기는 뭔가 나올 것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어우, 벌써 단풍이 이렇게 단풍이 노릇노릇하게 물이 들었습니다. 자, 여기 뭔 버섯이 보이긴 보이는데 이게 무슨 버섯일까요? 아유, 좌우간에 한번. 자, 잘 모르는 버섯이니까 패스 패스하고. 자, 어휴. 아, 저건네서 벌목을 하나 봅니다. 아주 기계떡 소리가 요란하네 아주. 자, 자, 또 조금 더 올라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기본적으로다가 해발이 지금 한 팔백, 팔백 미터에서 구백 미터 그 정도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벌써 이렇게 단풍이 예쁘게 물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자, 여기 무슨 버섯일까요? 아, 이게 깨꼬리 버섯인가 보네. 어디 한번 보겠습니다. 와, 깨꼬리 버섯. 깨꼬리, 깨꼬리 버섯입니다. 아, 여기도 이렇게 나고. 오. 음. 자, 깨꼬리 버섯입니다.
자, 아, 버스는 쭉쭉 보이는데 아주 분위기는 산죽에다가 잡목에다가 좋습니다. 오, 그쵸? 자, 오늘 날씨가 흐려가지고 또 지금 세 시 정도밖에 안 된 시간인데 산속이 아주 어둠침침합니다. 잘 안 보일 정도로 어둠침침합니다. 어우, 여기 밤버섯 하나 있네. 아, 또 다른 데를 보겠습니다. 자, 이게 또 뭔 버섯이죠? 잘 모르는 버섯 많은데 이건 잘 모릅니다, 제가. 아, 소나무 잘 컸네. 아주 소나무가, 아, 소나무가 아주 쭉쭉 뻗은 게 아주 좋습니다, 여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여기 이제 거의 정상 부분까지 올라온 것 같습니다. 예, 여기 밤버섯이네, 밤버섯. 자, 이제 내려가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산속이 어둑어둑하기도 하고 또 갈 길이 멀기 때문에 천천히 내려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오늘도 운동하는 거로 다 만족하는 거로. 자, 아, 여긴, 여긴 동물들이 다니는 길이구나. 아, 여긴 동물들이 다니는 길이야. 자, 내려갑시다.
아, 아주 코가 뻥 뚫리는 느낌입니다, 여기는. 아, 산림록이 따로 없네.